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또사랑의 로사입니다. 849회 예상수 및 제외수 안내입니다. 첫 번째, 가능성 있는 끝수는 3 또는 4입니다. 두 번째, 가능성 있는 수중 9, 21, 33, 35, 40에서 1개에서 2개, 2, 8, 16, 30, 40, 42에서도 1개에서 2개, 8, 10, 22, 23, 30에서도 1개에서 2개 정도가 뜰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X 우방향에서 나올 가능성은 1개에서 최대 3개까지. 네 번째, 세로줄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에서 나올 가능성 1개에서 최대 3개까지. 다섯 번째, 두 번째 오는 끝수 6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섯 번째 오는 끝수 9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조합 40에서 45 구간은 1개에서 2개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조합 6개의 합은 끝수가 4나 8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제외수입니다. 5, 16, 30, 33, 45 정도입니다. 이상으로 예상수 및 제외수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